어릴 때부터 말귀를 잘 이해를 못한다, 못한다든가, 남들은 삼십 분, 사십 분 할 걸 나는 뭐 몇 배 더 해야 되고, 책을 읽을 때도 읽다가 잊어버리고 다시 또 읽어야 되고, 약속 시간에 제 시간에 못 가거나, 또 과제를 제때 제출하지 못하고, 또 에이디에이치디 분들이 특징이 눈치가 없다는 얘기를 많이 해요. 또 사 차원, 또 엉뚱한 또 기발한 생각도 많이 하고, 그래서 성인이 된 이 시점에서는 잦은 실수, 또 만성적인 지각, 미루기, 정리, 물건 정리 못하고 잘 잊어버리고, 충동성 있는 분들은 욱하고, 이 욱한 성격 때문에 배척당하는 경우도 있고요. 또 우울 불안도 같이 동반되는 경우가 많아요. 계속 지적질 당하고 머리는 좋은데 얘가 열심히 안 한다는 얘기 들을 수도 있고, 배우자하고의 갈등, 연인하고 뭐 갈등, 주로 이제 눈치가 없다 하거나 요청한 거를 사소한 거지만은 해주지 않는단 말을 하거나. 배우자 가운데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면요, 일반 부부들보다는 이혼율이 한 세 배 정도 높다고 지금 해외 연구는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제 한쪽 배우자가 에이디에이치디가 있으면은 한쪽 아내나 남편이 부모 역할을 하게 되고 잔소리하게 되고 간섭하게 돼서 다른 쪽 배우자는 지적질 잔소리가 이제 어느 시점 되면 이제 힘들어서 회피하는 양상을 보이죠. 에이디에이치디 아닌 배우자가 끊임없이 잔소리 지적질로 인해서 나중에 또 에이디에이치디 가진 배우자가 분노 폭발을 하거나 폭력적인 어떤 상황이 또 일어나게 되고요. 해외 연구는 아빠가 에이디에이치디 있을 경우하고 엄마가 에이디에이치디인 경우 자녀와 관계가 또 다르거든요. 어머니들이 에이디에이치디인 경우는 아이의 과제 챙겨주는 걸 못하게 되고, 요리하는데 몇 시간이 걸리거나 이제 수납 정리가 안 돼서 배우자가 도와줘야 되는 경우도 있고, 또 정서 조절을 못하는 게 또 에이디에이치디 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애하고 너무 많은 설전을, 잔소리, 흥분, 아이한테 엄청나게 많은 상처를 주죠. 그러면 남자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학년, 육 학년 되면은 신체적인 어떤 접촉을 통해서 아이로부터 구타를 당하는 경우 있고, 아버지가 에이디에이치디인 경우는 어, 신체적인 폭력을 가할 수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되게 위축되고 이 외상 경험이 또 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에이디에이치디 아이들만 많이 이제 얘기를 하지만 정작 해외 같으면은 에이디에이치디 아이의 에이디에이치디 부모도 약물하고 심리치료를 상당히 권하고 있죠. 실제 저희 기관에서도 그렇게 하고 있고. 에이디에이치디는 시력이 나쁜 거로 우리가 전문가들이 얘기를 많이 하는데, 저는 에이디에이치디 약물은 마치 안경하고 비슷하다고 보시면 돼요. 해외 연구에 의하면 오십 퍼센트, 열 명이면 한 다섯 분 정도는 약에 도움을 받지만 나머지 다섯 분은 또 효과가 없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이제 약물로 일차적으로 써보고 도움이 되면은 또 약물을 또 복용하시고, 또 여전히 자존감, 일처리, 대인관계 이런 거는 심리 상담이 필요한데, 주로 이제 사용하는 게 인지행동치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강점 기반의 심리 코칭도 이제 적용하고 있고요.